자, 101번. X에서 Y로의 함수다. 이런 표현이 나오면 절대 이런 거 흘려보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절대 흘려보시면 안 돼요. 이게 무슨 역이고?
정의.
정의역이고, 맞죠? Y가 뭐다?
지역.
공역이에요.
아, 공역, 공역. 네.
알겠습니까? 공역이고, 그 다음에 이것도 우리 많이 하던 거죠. 역함수가 존재한대요.
네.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거는 어떻게 된다는 뜻이죠?
1대1.
1대1 대응이라는 뜻이죠. 그럼 1대1 대응 문제는 뭐 여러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이렇게 집합의 대응 관계로 표현하는 것도 있고 그래프 문제도 있는데, 1대1 대응 문제에서 1대1 대응이고 그래프 문제라고 합시다.
네.
그럼 포인트 뭐로 알고 있어요?
Y는
어떻게 한다고?
아, 상, 예, 직사각형.
그쵸? 오케이? 이 사각형을, 맞습니까?
네.
이 사각형을 증가 또는 감소함수로서 가득 채운다가 포인트예요.
네.
맞죠? 사각형을 증가함수 또는 감소함수로 가득 채운다가 포인트예요.
네.
그리고 꼭 이게 사각형이 아니라도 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범위에 따라서 모든 실수다 그러면 그냥 한없이 올라가고 한없이 내려가면 되고, 그 다음에 범위가 사각형이 이런 식으로 반쪽짜리 사각형일 수도 있어요. 그럼 그런 거는 여기를 반드시 지나면서, 알겠죠?
음.
이런 식으로 증가하는 그래프를 그려줘야 돼요. 그러면 문제풀로 가면은 지금 보면 x에서 x로의 함수잖아.
네. 네.
맞죠? 그럼 지금 x의 범위가 뭐래? k보다 크거나 같다죠.
네.
그러면은 여기가 있으면 x equal k면 얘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여기거든.
네.
그 다음에 그럼 x에서 x로의 함수니까 y 값의 범위도 뭐보다 크거나 같다?
K.
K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이 사각형이 됩니다. 이해됐어요?
네.
일부러 그냥 요렇게만 그릴게.
네.
어? 그러면 이 사각이 지금 k, 그럼 여기는 k, k가 되겠지. 이 사각형을 가득 채우는 그래프가 돼야 되는 거예요.
네.
이해됐습니까?
네.
오케이? 그러면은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기를 원한다? 이 얘를 지나면서 증가하는 함수, 또 얘를 지나면서 감소하는 함수, 여기를 가득 채우면서 감소하는 함수는 상상할 수가 없는 거 맞아요?
네.
맞죠? 그럼 다 했네요. 이게 지금 fx잖아.
네.
오케이? 그러니까 fx는 몇 콤마 몇을 지난다?
K, K.
K, k를 지난다 해서 접근하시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왜 3승이고? 그러면 3차 방정식 풀어달라는 거네.
네.
K 3승 마이너스 k equal k. 왜 k, k니까.
네.
이해됐습니까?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정리하면은 k 세제곱 마이너스 2k는 0 맞죠?
네.
그 다음에 이 k에다가 k제곱 마이너스 2가 0이니까 지금 가능한 k는 0과 루트 2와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되겠네.
네.
됐죠? 근데 이거 문제가 좀 그런 게 3차 함수는 고등학교 2학년 때 배우는 건데 왜 냈을까? 3차 함수는 고등학교 2학년 때 배우는 건데 좀 특이하네요. 이거는 개념 설명을 요까지만 하고 마무리 해버릴게요.
네.
답 안 내겠습니다.
네.
알겠죠? 그래서 1대1 대응 함수면서 그래프면 그렇죠. 이렇게 사각형을 가득 채워야 된다. 그러면 중요한 게 이 끝점들을 지난다는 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고, 이런 반쪽짜리 사각형에서도 이 끝점을 지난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
알겠죠?